이십구 센티미터에서 리뷰가 무려 천육백이십사 개. 셔츠의 정석과도 같은 핏을 조절할 수 있게 나왔어요. 저는 이런 빨간 가디건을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살에 닿는 느낌이 너무너무 좋고 핏은 조금 쫀쫀한 핑크 셔츠 매치해주니까 되게 좀 특별한 느낌이. 뒷모습 너무 귀엽죠? 이 고양이도 그렇고 이 레이어드 해가지고 착용하는 거 좋아하잖아요. 너무너무 예쁘더라고요. 단추를 달아놨거든요. 약간의 형태감이 유지가 되는 청순하고 러블리한 느낌? 오늘은 말이죠. 제가 평소에 약간 좀 코디를 하면서 예쁘게 입을 때도 있지만 가장 많이 찾게 되는 거는 코지하고 감성 있는 룩이더라고요. 깔끔하면서도 감성 있는 룩들을 준비했습니다. 제가 진짜 사랑하는 브랜드 비터셀즈와 함께 영상을 준비했거든요. 그럼 시작해봅시다. 자, 첫 번째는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이 러브캣 티셔츠인데, 아니 이게 이십구 센티미터에서 진짜 인기가 많더라고. 리뷰가 사백사십칠 개나 있더라고요. 근데 그럴 법한 게 딱 비터셀즈 느낌이랄까? 여기 상품 페이지 보면은 이렇게 팔을 걷어서 연출을 했거든요. 근데 팔을 걷어서 연출했을 때가 조금 더 예쁜 느낌이더라고. 그래서 저도 이렇게 진짜 보면 알겠지만 이 그래픽이 너무 러블리하고 키치해요. 이 고양이도 그렇고 이 빨강이들도 그렇고 그냥 이 그래픽의 위치와 이 고양이와 이 크기와 이 모든 것들이 조화를 이뤄가지고 너무너무 예쁘게 나왔어. 약간 내 손톱 색깔이랑도 잘 어울리지 않아요? 티셔츠로 유명한 비터셀즈인 만큼 확실히 기장이나 품, 뭐 전체적인 거 다 너무너무 예쁘고 하늘색도 되게 예쁘다. 하지만 저의 개인적인 픽은 블랙입니다. 저는 여기다가 이 밑에 이번에 새로 나온 클린걸 라인으로 코디를 해봤는데 일단은 기장이 살짝 긴 라인으로 나왔어요. 그리고 너무 와이드하지도 않고 그렇다고 해서 너무 좁빗하지도 않아. 완전 기본 핏이야. 진한 컬러랑 제가 입은 중청 컬러가 있거든요. 근데 중청 컬러가 조금 더 빈티지한 느낌이 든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처럼 이렇게 블랙 티셔츠에다가 중청 코디해도 너무너무 예쁘죠. 중청에 보면 스티치가 갈색으로 들어가 있어요. 연한 갈색의 스티치가 들어가 있어가지고 훨씬 더 빈티지한 느낌을 살려주고, 이 친구의 포인트는 말이죠. 바로바로 단추예요. 단추가 딱 비터셀즈의 느낌을 딱 한 스푼 담은 그런 단추예요. 그래서 베이직한 라인이지만 포인트는 또 살려주는 그런 느낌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굉장히 캐주얼하면서 예쁘죠? 내가 원하는 감성이 바로 이거라고. 다음! 우선은 이 티셔츠 같은 경우에는 파스텔 톤으로 나와가지고 이런 감성 좋아하는 사람은 진짜 좋아할 만한 티셔츠야. 청순하고 러블리한 느낌? 비터셀즈가 크롭 기장을 진짜 잘 뽑잖아요. 근데 이 친구는 확실히 청순한 감성이 있는 것 같아가지고 기본 핏으로 골랐어요. 기본 핏을 입었을 때 확실히 여리여리한 느낌이 진짜 강하게 들더라고. 그래서 아주 아주 마음에 들었고, 여기다가 이번 클린걸 라인 중에 옥스퍼드 셔츠를 매치를 했는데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좀 빳빳한 느낌의 셔츠예요. 완전 후들후들거리는 그런 셔츠가 아니라 약간의 형태감이 유지가 되는 그런 재질로 나와가지고 좀 낙낙한 핏을 연출을 할 수가 있고, 한 덩어리의 셔츠라기보다는 중간중간 스티치 포인트들이 들어가 있거든요. 그 포인트가 굉장히 예쁘더라고. 핑크, 화이트, 블루 전부 클래식하고 예쁘게 나왔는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블루랑 핑크가 너무 압도적으로 예쁜 컬러로 나와가지고 블루랑 핑크가 <laughs> 가장 예쁘지 않을까라는 조심스러운 생각? 팔을 접어서 입었을 때 되게 느낌이 있고요. 완전 박시하게 나왔다기보다는 딱 기본 핏, 정fit에 가깝게 나와서 이런 깔끔한 룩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진짜 진짜 잘 어울릴 것 같아요. 넥스트! 그 다음은 제가 진짜 코디하고 나서도 너무 마음에 들었던 코디인데 확실히 좀 깔끔하고 러블리한 무드가 나지 않나요? 우선 여기 안에 매치해준 버튼 티셔츠는 진짜 깔끔한 핏으로 나왔어요. 딱 클린 걸의 대표 티셔츠가 아닐까 싶은데 핏이 너무너무 예쁘게 나왔거든요. 배꼽이 보이지도 않으면서 또 너무 길지도 않게 굉장히 예쁘게 나왔어요. 진짜 휘뚜루마뚜루 입기 너무 좋게 제품이 나와줬고 그러면서도 포인트를 몇 가지 넣은 게 핏을 조절할 수 있게 나왔어요. 제품 뒤쪽에 단추를 달아놨거든요. 여기 이거를 이렇게 잠궈주는 거예요. 너무 귀엽지 않아요? 그러면 그냥 정fit에서 이게 살짝 허리가 들어가면서 미세하게 핏이 굉장히 달라져요. 그래서 딱 이렇게 떨어지는 핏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입을 수 있고 여리여리한 감성을 좋아하는 사람은 이렇게 단추를 잠궈주면 또 살짝 허리가 들어간 느낌을 연출할 수 있다. 대박이죠? 여기 밑에 달린 라벨도 너무 귀엽고요. 전체적으로 컬러도 너무 예쁘게 나오고 진짜 기본 티로 아주 아주 추천합니다. 여기다가 저는 무엇을 입어줬냐? 바로바로 플라워 sleeveless를 입어줬거든요. 이게 컬러가 두 가지인데 사실은 세트로 나왔어요. 그런데 저는 약간 비스티에처럼 레이어드 해가지고 착용하는 거 좋아하잖아요. 그래가지고 이 기본 티 위에다가 착용을 했는데 또 굉장히 잘 어울려버리는 거야. 어, 약간 심심한가? 했던 무드가 요 나시랑 같이 맞춰지니까 너무너무 예쁘더라고요. 너무 여성스럽지도 않고 그렇다고 너무 키치하지도 않고 굉장히 편안한 느낌인데 프린팅이 들어가서 살짝은 러블리한 무드로 나왔거든요. 그래서 기본 티랑 연출해도 예쁘고 단독으로 이너로서 입어도 예쁠 것 같더라고요. 바지는 제가 이 친구를 입어줬거든요. 아까 입었던 데님의 인디고 컬러인데 이 친구는 스티치 색깔이 아까랑 조금 틀려요. 좀 크림 색깔이라고 해야 되나? 핏은 아까랑 똑같은데 제가 아까 안 보여준 게 있어. 여기 봐봐. 뒷모습 너무 귀엽죠? 요 뒤에 이거 보여요? 이거 너무 귀엽지 않아? 깔끔한 라인에도 이런 비터셀즈 감성을 끼워 넣은 게 너무너무 귀여워요. 인디고 컬러에다가 밝은 색깔의 실이 들어간 친구는 느낌이 좀 더 클래식하면서 포인트가 있는 느낌으로 연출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위에 밝은 컬러의 옷을 입어준 다음에 밑에 이 친구를 입어주면 좀 깔끔하면서도 포인트가 있는 룩이 완성된다는 거죠. 당연히 이 친구도 하트 단추고요. 귀엽죠? 이 친구를 입을 땐 벨트를 하지 마세요. 오케이? 자, 그 다음도 셔츠 코디인데 말이죠. 제가 입은 이 셔츠가 비터셀즈에서 베스트셀러 제품이거든요. 이십구 센티미터에서 리뷰가 무려 천육백이십사 개. 아마 이게 잘 되니까 비터셀즈도 베이직 라인을 뽑으려고 하지 않았을까? 라는 거는 팬심으로서 추측이고, 이게 핏이 굉장히 예뻐요. 아까 입은 제품은 좀 더 클래식하고 깔끔한 정fit에 가까운 친구고, 이 친구는 좀 더 오버핏, 그리고 기장도 조금 더 길게 나와가지고 셔츠의 정석과도 같은 친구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아무튼 컬러도 굉장히 다양한데 입었을 때 또 굉장히 예뻐. 그러니까 잘 됐겠죠? 저는 이번에 새로 나온 핑크 컬러를 입어봤는데 완전 다크한 진청에다가 핑크 셔츠 매치해주니까 되게 좀 특별한 느낌이 들더라고요. 전체적인 실루엣은 굉장히 깔끔한데 컬러로 포인트를 살짝 준 센스 있는 여성 느낌? 원단도 되게 가벼우면서도 형태감이 유지가 되는 그런 원단이어가지고 너무 흐느적대진 않지만 또 너무 각져있지는 않는 그런 느낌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제가 핑크 컬러 말고도 다른 컬러들도 너무 예뻐가지고 다 가져왔거든요. 이렇게 보면 컬러감이 쫙 보이죠? 여기까지는 살짝 여리여리한 느낌, 그리고 여기는 조금 포인트 컬러가 될 수 있을 만한 쨍한 컬러로 나왔어요. 이런 컬러는 좀 클래식한 무드로 연출하기 좋을 것 같고 여름에 이런 컬러 매치해주면 진짜 센스 있어 보이거든요. 핏도 최고, 컬러감도 최고. 나 비터셀즈 너무 좋아하는 거야. 자, 그 다음 코디는 진짜 완전 코지한 느낌으로 제가 준비했거든요. 상의는 아까 입었던 완전 기본 핏, 완전 코지한 무드를 위해서 버튼 티셔츠를 코디했고 밑에 바지 너무 귀엽지 않아요? 이 쇼츠가 진짜 예쁜 게 핏이 되게 예뻐요. 그 쇼츠 중에 좀 골반 없어 보이는 쇼츠들도 있고 입었을 때 좀 갑갑한 것들도 있는데 이 친구는 입었을 때 살에 닿는 느낌이 너무너무 좋고 살짝 이렇게 퍼지는 라인으로 나와가지고 한 전체적인 실루엣이 너무 예쁘게 나왔더라고요. 그리고 당연히 그래픽도 너무 귀엽고요. 그리고 이렇게만 입으면 좀 심심하니까 가디건도 걸쳐줬는데 이 가디건은 이번에 클린걸 라인에서 나온 라운드 가디건이거든요. 포인트로 그냥 어깨에 걸쳐주거나 아니면 들고 다녀도 포인트가 되잖아요. 저는 이런 빨간 가디건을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이 가디건이 도톰하면서도 핏이 굉장히 예쁘게 나와가지고 올해 주구장창 잘 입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도 제 취향인데 살짝 멋쟁이들을 위한 룩이에요. 이 티셔츠가 굉장히 예쁘거든요. 그래픽은 굉장히 여리여리한 원래 비터셀즈 갖고 있는 러블리한 무드로 나오면서 핏은 조금 쫀쫀한, 저는 여기다가 리본 sleeveless 같이 매치를 해줘봤는데 sleeveless 단독으로 입어도 괜찮겠지만 저는 요즘에 레이어드하는 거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좀 더 멋쟁이스럽달까? 이 sleeveless 안에 살짝 여유 있는 티셔츠 입으면 좀 울 수도 있는데 티셔츠가 좀 몸에 달라붙는 디자인으로 나와서 sleeveless 같이 매치해줘도 너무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레이어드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구매해서 같이 입으셔도 저는 굉장히 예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마지막 코디인데 바로바로 약간 feminine한 느낌! 상하의 둘 다 비터셀즈에서 유명한 제품들이거든요. 전체적으로 소재감이나 이런 것들이 살랑살랑거린다고 해야 되나? 입었을 때 확실히 청순한 느낌이 많이 들더라고요. 상의는 미스트 로고티 크림 컬러를 입어줬는데 저는 이 미스트 로고티가 화이트도 물론 물론 예쁘지만 이 크림 컬러가 너무 여리여리한 색깔로 잘 빠져가지고 이 레몬 컬러랑 그래픽의 조화가 너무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래픽도 청순하고 러블리한 느낌으로 너무너무 잘 나왔고 저는 이 친구는 또 크롭한 기장이 또 예뻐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크롭한 기장이랑 살짝 배꼽을 가려주는 기장으로 나온 이 스커트를 같이 매치해서 전체적으로 좀 여리여리하고 살랑살랑거리는 느낌의 코디를 완성했습니다. 이 스커트의 포인트는 무엇이냐면 뭐 리본도 예쁘고 프릴도 당연히 예쁘지만 허리에 들어간 이 로고가 굉장히 예쁘게 나왔어요. 그래서 살짝 크롭한 기장을 위에 매치를 했을 때 이 로고가 보이는 게 너무 예쁜 거야. 살짝살짝 보이는 무드가 굉장히 예쁘기 때문에 이 치마를 입을 땐 무조건 이런 크롭한 기장을 입어줘야 된다.
자, 하뿜이들, 그래서 오늘 영상 여기까지인데요. 비터셀즈에서 클린 걸 라인이 이번에 새로 나왔다고 해서 저랑 함께 영상을 만들게 되었는데, 클린 걸은 기존에 좀 보여줬던 비터셀즈의 사랑스러우면서 톡톡 튀는 그런 스타일을 유지를 하면서도 좀 베이직하고 깔끔한 무드의 라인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품들이 깔끔한 핏들이 많이 나오고 거기에 포인트가 살짝쿵 들어가 있었잖아요. 깔끔하면서 핏이 너무너무 예뻐가지고 진짜 손이 많이 갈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하뿜이들 비터셀즈와 함께 준비한 구독자 이벤트, 이 씨지 베이비 티셔츠를 다섯 분께 선물로 보내드릴 거예요. 그래픽도 너무너무 예쁘고 핏도 아주 예쁘니까 우리 하뿜이들 다들 선물 받아가. 자, 하뿜이들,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 우리 다음 영상에서 봅시다. 안녕!